왜들 그러는 거야? 우리 박 죽어서 힘내 <painted nota'> 아, 어. 힘내라고 자자자 힘내 준영 어? 아까 그 여자 좋아하는 거야? 아 오빠 우리 아까 봤어 카페 그 여자 말이야. 어? 아멜 다시 말이야? 아 그래 보고 있었구나. 아참 쑥스럽네. 아하하가 아니지 오빠. 오빠 그 사람 그만두는 편이 좋아. 분명히 그 사람한테 놀림 당하고 있는 거라고 어, 이것 좀봐이 선인장 말이야 멜다시의 사랑이 듬뿍 담겨 있어 어. 니들은 모르겠지만 내려가, 아, 아, 저기 고용 어. 정신 좀 차려봐 뭐해 그냥 응? 장 언제까지 들고 있을 거야? <laughs> 아! 멜다시가 자기란 생각하고 소중이 여기라고 했거든 <laughs> 바보 같은 소리 그만하고 딴데다투 와! 아! 뭐? 아, 왜? 화를 낼까? 으흥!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. 야, 이겼다! <laughs> 어? 네저 녀석들 대체 뭐하는 거야? 배추어이 됐잖아. 그치? 어어 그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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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.. 많이 기다렸지?